이제 잠시 후 한화 이글스와 삼성 라이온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마운드에는 정민철 선수입니다. 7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어느새 오늘 경기가 한 점 승부의 성격이 짙어지네요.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1루로 1루에서 아웃됩니다. 다음 타자는 박민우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6리 2개의 홈런 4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정민철 선수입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투아웃. 3번 타자 류지혁 선수입니다. 시즌 2할 6푼 8리 2개의 홈런 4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자 없는 상황. 초구입니다. 유격수 땅볼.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아웃! 3아웃 됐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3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
양팀 점수 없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마운드에는 뷰캐넌 선수입니다. 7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6리 20개의 홈런 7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때립니다. 파울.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뷰캐넌 선수입니다. 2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 빠집니다. 1-2.
지금은 조금 낮았습니다.
4구를 때립니다. 중견수 박한이가 내려왔습니다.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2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3리 15개의 홈런 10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안타가 됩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의 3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8리 31개의 홈런 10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를 때립니다. 우익수 쫓아갑니다. 3구 파울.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4구 때립니다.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4번 타자 장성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5리 21개의 홈런 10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헛스윙. 1루수 땅볼입니다. 1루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1루까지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 이끌어내면서 실점하지 않았습니다.
한화의 공격은 오늘 맥이 끊기는 과정이 되고 있거든요.
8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4리 44개의 홈런 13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격 정면! 유격 잡았고요. 아웃, 원아웃.
교체하네요.
한화의 두 번째 투수 원태인 선수입니다. 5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시즌 2할 6푼 4리 21개의 홈런 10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의 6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리 14개의 홈런 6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초구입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 쫓아갑니다. 2구 파울.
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패스트볼이 한가운데로 높게 들어갔어요. 타자들이 때려내기 가장 좋아하는 코스입니다.
타석의 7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리 3개의 홈런 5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입니다. 센터 쪽에 안타! 세 타자 연속 안타!
모두 장타를 만들고 있어요.
삼성 라이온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점수는 1대0. 삼성 라이온즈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8번 타자 등번호 84번 선수입니다.
좌측! 좌측에 안타입니다. 지금 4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삼성 라이온즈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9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16개의 홈런 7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밀어냈습니다. 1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5타자 연속 안타.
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
세이프! 2타점 적시 2루타. 점수는 3대0.
교체하네요.
한화의 세 번째 투수 우규민 선수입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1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갑니다. 좌익수가 잡았고요. 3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에는 강민호 선수입니다. 투아웃의 주자는 2루. 초구 좌측에 좌익수 앞 안타입니다. 주자는 3루 1루가 됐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3번 타자 류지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왼쪽 갑니다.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
히팅 포인트는 괜찮았어요.
8회 말 한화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한화이글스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11개의 홈런 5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유격수 정면 뒤로 빠져나갑니다.
떨어지는 변화구를 제대로 받아쳤습니다. 지금은요.
타자 주자 1루까지 1루에서 태그 아웃입니다. 6번 타자 황성빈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4개의 홈런 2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자 없는 상황 초구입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아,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1루수 잡았고요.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이종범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1리 25개의 홈런 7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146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아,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스윙 삼진!
타자들이 투수를 조금 더 괴롭혀줘야 하는데 오히려 투구수를 지금 줄여주고 있어요.
스코어는 4대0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로 가겠습니다. 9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오른쪽 밀었습니다. 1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선두 타자가 안타치고 나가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타석의 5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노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안타가 됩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 1루 주자 3루에 멈춥니다. 주자는 3루 2루가 됐습니다.
아주 좋은 방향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타석의 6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번트 자세입니다. 번트 됩니다. 1루에서 아웃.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5대0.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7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
큰 거보단 어떻게든 배트에 맞춰야 된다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지금은요.
투아웃 됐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8번 타자 등번호 84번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중견수 쫓아갑니다. 박해민이 잡았습니다.
잘 맞은 타구였는데 야수 정면으로 갔습니다.
9회 말 한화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한화이글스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강민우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3리.
교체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최지광 선수입니다. 3루 쪽 파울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떴습니다. 좌익수 쫓아갑니다. 계속해서 파울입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스윙 삼진아웃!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9번 타자 강성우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4리 13개의 홈런 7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임이 요청됐어요. 경기 계속됩니다.
교체하네요.
삼성의 세 번째 투수 오봉옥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주자 없는 상황. 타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이동합니다. 한유섬이 잡았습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1번 타자 박건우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타임이 요청됐어요. 경기 계속됩니다.
교체하네요.
삼성의 네 번째 투수 권혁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바깥쪽 2구 맞겠습니다. 변화구 타격 1루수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경기 종료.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